흔히 아토피는 오해가 많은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왜 오해가 많이 생기냐면 과거에는 없었던 질환입니다. 문헌적으로 봐도 예전에 혹은 수십 년 전만 해도 아토피에 대한 기록은 없습니다. 양방 피부과적으로도 아토피는 사실 문헌적인 기록이 없는 상태거든요. 왜 그러냐면 아토피는 새로 생겨난 질환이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제가 진찰하기에도 예전에는 없었지만 현재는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걸 봐서는 새로운 병의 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환경오염, 스트레스, 여러 가지 패턴들이 우리 몸의 면역계를 혼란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흐트러진 면역계가 점차 점차 그걸 정상적인 면역계로 인지하면서 우리 몸의 가려움증은 정상적인 반응을 반응처럼 인식하게 됩니다. 해서 아토피가 있는 경우는 가려운 게 정상적인 반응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점차 아토피가 낫지 않고 만성적인 아토피로 가는 것이죠. 그래서 면역계가 흐트러진 면역계를 바로잡는 것이 아토피의 치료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토피는 두 가지로 나누게 되는데요. 소아형 아토피가 있고 성인형 아토피가 있습니다. 치료의 경우에는 소아형 아토피가 훨씬 쉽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아토피는 면역계의 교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면역계가 혼돈 상태로 된 것이죠. 아이의 경우에는 면역계가 혼돈 상태가 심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아주 얕은 단계의 면역 교란이 생긴 상태이기 때문에 쉽게 치료가 가능합니다. 흔히 태열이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 염증형 반응, 습진형 반응들을 통체적으로 소아형 아토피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아이들의 경우에는 그 어그러진 면역 교란의 흔적들이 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몸 상태에 따라서 원인을 정확하게 짚어줌으로써 단계별로 치료하게 되는데, 아이들은 보통 두세 단계 정도의 가벼운 치료를 통해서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경우에는 재발 없이 깔끔하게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성인형 아토피인데요. 성인형 아토피의 경우는 면역계가 혼란된 지점이 굉장히 오래됩니다. 보통 오 년에서 이십 년 이상 아토피가 지속되는 경우가 흔한데요. 그래서 아토피가 본인이 증상을 갖고 있던 혹은 잠재되어 있던 그 증상이 오랫동안 지속돼서 그 피부 질환으로 생기기 때문에 증상이 매우 심하고 면역계에 교란된 흔적들이 굉장히 완고합니다. 그래서 단계별로 치료할 때도 보통 다섯 단계 정도의 매우 긴 혹은 복잡한 치료 과정을 보이게 됩니다. 피부질환 중에 치료에 가장 난이도가 있고 복잡한 과정을 거치는 질환이 성인형 아토피라고 볼 수 있습니다.